친구들 안녕. 오늘은 함께 한자 공부를 해볼 거야. 한자는 한글의 뿌리고 굉장히 멋있는 언어야. 준비됐지? 가자는 집이나 가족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야. 가자는 집 면자와 돼지 시자가 결합한 모습이지. 옛날부터 소나 돼지와 같은 가축은 집안의 귀중한 귀중한 재산이었어. 그러니 도둑이 훔쳐가지 못하도록 곁에 두는 것이 가장 안전했을 거야. 그래서 고대 중국에서는 돼지우리를 반지하에 두고 그 위로는 사람이 함께 사는 특이한 구조의 집을 지었어. 아직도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고집하는 중국의 일부 소수민족은 집안의 돼지를 기르고 있어. 가자는 그러한 가옥의 형태가 반영된 글자야. 잘했어. 이렇게 한자를 함께 배워봤어. 앞으로도 쭉 함께 공부해서 멋진 한자 마스터 되자. 함께 공부해서 지식을 쌓아가는 건 너무 재미있지. 함께 또 만나.